반갑습니다. 개똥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챌린지 크레인 운전자, 이거는 제가 한번 했거든요. 근데 완료 시간이 25분이 걸렸습니다. 25분이. 와, 이거 진짜 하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찍어 보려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크레인 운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제가 길치니까 이건 상관없겠네. 자, 엔진부터 켜주고요. 자, 가륜구동, 자동 다 켜줍니다. 자, 뭐 이거 가는 거는 뭐 어렵지 않죠. 자, 오늘 통나무 수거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작업하기가 이게 차 운전은 그래, 차 운전도 제대로 못하는데 이거, 와, 이거 1층 모드로 한번 해볼까? 와, 뒤에가 보이지가 않아. 그럼 어떻게 봐? 이것도 막혀있고. 지금 이거 뭐 안 되잖아. 어차피 이렇게밖에 못 보잖아. 자, 여기 대라는데 일단 대볼게요. 아, 됐고요. 사이드 채워주고 이제 고급 모드로 갑니다. 고급 모드로 가면 일단 요 옆에 있는 얘네들 앵커라고 하더라고요. 시작부터 그렇죠. 요거 하고 이걸 딱 밀어줘야지 이제 땅바닥에 힘을 딱 받기 때문에 크레인 쓰기가 쉽습니다. 크레인, 자, E를 누르면 올라가고, 방향키로 이렇게 해서 Q로 내린 다음에, 자, R로 그래프를 돌리고, H, 다시 Q로 내려서 그래프를 잡고, 자, 다시 들어 올려서 근데 이거를 잘 놔야 되더라고. 이게 이렇게 아무 때나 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를 R로 이렇게 딱 세로로 되게 만들어서 일단 내려요. 내려, 내려. 그럼 여기 지금 요 홈 있잖아, 홈. 요거를 이용해야 되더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먼저 놓고, 그 다음에 더 당겨, 더 당겨, 더 당겨. 그리고 또 내리고. 그렇지. 이렇게 해야 짐이 실린다고. 아, 이거 진짜. 자, 그 다음 크레인 복귀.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발판 내려주고요. 복귀. 자, 그 다음에 자, 사이드 풀어주고, 자, 출발합니다. 근데 크레인이 지금 뒤에 있기 때문에 다 후진으로 들어가야 돼. 다 후진으로. 잠깐만, 울타리 다 부수겠다. 아, 이거 될란가 모르겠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사이드 채워주고, 그 다음에 자, 크레인 모드로 해서, 자, E로 다시 들어가지고, 자, 크레인 가줍니다. 자, Q로 살살살살 내려서 grapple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grapple 열고 다시 살살 내려서 grapple 잡고, 조금 잘못 잡았네. 어?
자, 그래플 잡아주고요. 어이씨, 어이씨, 울타리 조심해. 울타리. 나무집 울타리 다 부수겠다. 아, 자자자자. 오케이. 요렇게 해가지고. 아, 어쩐지 뭐가 부족하다. 이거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아, 그래. 어쩐지 뭐가 자꾸 흔들흔들 하더라. 아, 이거 바르게 해준 다음에 최대한 밀어놓고 다시 내리고 밀어놓고 내리고 밀어놓고 내리고. 오케이. 자, 됐어요. 두 개. 아, 그 다음에 크레인은 복귀시켜 주고요. 자, 앵커 잡아놓고 또 이제 출발합니다. 자자자자자. 좀 크게 돌아야 되겠네요. 크게 돕시다, 크게. 아, 이거 나무집 다 부실까봐 이거. 와. 그 다음에 어디죠? 아, 통나무 여기네. 어디로 가야 돼? 돌아서 나가야 되나? 네. 그러면은 자, 회차 갑시다. 그냥 후진으로 나갈게요. 아, 놓치지 말고. 자, 이렇게 합니다. 여기로 가서 두 개만 더 실으면 이제 끝나네요. 자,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자자자자. 뭐야, 옆에 차도 있네. 아, 오케이. 자, 이제 그래. 자, 자, 두 개 한 번에. 자, 여기서 회전을 시켜주고요. 뒤로 뒤로 또 조금 내려주고, 뒤로 빼주고, 내려주고, 뒤로 빼주고, 내려주고, 그 다음에 쭉 내려주세요. 자, 됐죠? 그래플 열고, 자, 이제 복귀해 줍니다. 그리고 자, 앵커 잡아놓고 복귀. 자, 이제 통나무 다 쌓았죠? 이제 가면 되겠습니다. 목적지로. 자, 목적지로. 하도 길치라서 무조건 이거 해야 돼요. 자, 이제 가봅시다. 사이드 풀고 출발합니다. 자, 이제 와, 많이 발전했다. 응? 개똥이 많이 발전했어. 와, 이거 떨어질 뻔했나? 방금? 자, 다 왔습니다. 완료!